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의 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지속적으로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 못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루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주주님들께서도 상당히 지루할 수밖에 없겠는데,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제는 우리가 무상증자에 대한 일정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서 제가 좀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종목 분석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제 개인 채널 슬로건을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에 현재 3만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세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을 한 부분이 뭐죠? 교육적인 목적, 또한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는 만큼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께서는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의 디앤디파마텍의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뭐라고요? 댓글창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초입에 굉장히 좀 지루한 모습을 남겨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주가가 지루할 때 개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짜증이 날 수밖에 없어요. 짜증이 나요. 왜 안 올라가지? 다른 건 올라가는데 내 건 왜 안 올라가지? 라는 짜증이 날 수밖에 없다. 결국에 그러면서 자, 이처럼 뭔 호재? 어그로 적당히 끌자. 제가 무슨 뭐 어떤 어그로 어떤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죠. 디앤디파마텍 목표가 얼마? 11만원에서 13만원. 우리가 내일의 주가를 기대하고 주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를 도출해낸 상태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처럼 이분이 주주이신지는 모르겠어요. 주주라고 하면은 왜 안 올라가에 대한 좀 짜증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댓글을 남겨도 모자를 판에 이렇게까지 남기는 이분의 저희에 대해서 아무리 입장 바꿔 생각해봐도 좀 그러네요. 좀 그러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뭐 기분이 나쁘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 저렇게까지 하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좀 남겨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모든 분들의 염원이 담겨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만 좀 하시오. 왜 제가 뭘 하는 거죠? 저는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 뭘 그만하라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주주가 아니신 건지 뭐 아니면 털렸던지 아니면은 주주이신데 올라가지 못한 거에 대한 화풀이를 여기 와서 댓글까지 남겨서 이렇게 하시는지 이분들의 저희를 뭐 이해는 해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답답한 거 이해하는데 제가 뭐 여러분들 뭐 돈 받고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아니고 제가 디앤디파마텍 진짜 꾸준하게 영상 찍고 있거든요. 진짜 정말 꾸준하게 찍고 있어요. 근데 오늘 영상 하루 오늘 영상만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뭐 본인의 기분, 감정에 따라서 좀 그런 기분이 태도가 되는 행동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른이라고 하잖아요. 어른. 여러분들 어른. 왜 어른이죠? 나이만 먹는다고 어른이 아니에요. 저도 이제 뭐 40대 후반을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저도 이제 자식을 키우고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뭐 아버지가 계시고 저도 뭐 집안에 어른들이 계시는데 이 어른이 나이만 먹는다고 어른이라고 저는 절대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남들에게 좀 부끄럽지 않은 사람, 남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할 뿐이고요. 언행에 대해서는 최대한 좀 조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이렇게 분석으로 인해서 뭐 목표가를 도출해내고 우리가 이렇게 뭐 구주를 언제 정리하고 신주를 언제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수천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데 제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틀린다고 해서 제가 뭔가 잘못했다가 아니라 도의적인 책임은 저도 든단 말이에요. 도의적인 책임. 제가 특히 디앤디파마텍은 제가 여기 권리락 이후에 요날 점상 점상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굉장히 죄송한 부분이고 제가 진심으로 좀 사과도 드렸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좀 우리가 어쨌든 디앤디파마텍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다 기도하고 염원하잖아요. 털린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은 진짜 그런 방향성으로 그냥 화이팅이라고 세 글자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이제 분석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좀 길었네요. 자, 지금 시간의 가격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소폭이지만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조금 아쉬운 점은 뭐였냐면요. 첫 번째, 증시가 좋았다. 자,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이 2% 가까운 상승이 나와준 첫 번째, 증시가 좋았다. 두 번째, 금일 같은 경우는 이처럼 바이오 섹터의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펩트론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 이유가 바로 GLP-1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가 지속적으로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디앤디파마텍이 한 번쯤 그냥 무지성으로 올려줬으면 좀 좋았을 법 했는데 그런 모습이 나와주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은 좀 중요한 내용들 얘기를 해드릴 건데 내일이 금요일이잖아요. 근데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이 권리공매도일이 12월 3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한 주가 우리가 이제 요 구주라고 하죠. 한 주가 이 주식시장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날 이후 권리락 이후 지금 한 주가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 한 주가 모두 매도를 하더라도 뭐 상장 폐지가 되지는 않죠. 그러면은 나머지 1-3에 대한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 세 주가 지금 12월 3일 날 물량이 풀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회피 물량이 들어옵니다. 회피 물량이. 주가가 하락해요.
제가 오늘 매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물론 우리의 목표가는 11만 원에서 13만 원이지만, 자, 이 일정 이전까지 이 목표가가 도달하지 못하면은 일정에 맞춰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그냥 정보 전달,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거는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시나리오대로라면은 자, 12월 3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회피 물량은 대체적으로 3거래일 전부터 들어옵니다. 3거래일 전부터 1, 2, 3거래일. 그럼 우리가 2, 2일, 1일, 28일 이날은 하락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기간은 언제죠? 21일부터 24, 25, 26, 27 요때까지. 이때까지는 주가가 상승이 나와줘야 돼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가 제가 말씀드린 목표 주가인 11만 원에서 13만 원까지 못 올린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만약 꼬라박는다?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결국에 신주 물량이 풀리고 풀리고 이날 이후에 세력들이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릴 것이다. 이게 있잖아요. 세력들의 어떤 계획과 심리가 이럴 수밖에 없어요. 이럴 수밖에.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좀 시간이 되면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지금은 제가 뭐 오늘 오프닝에도 좀 많은 부분을 할애했다 보니까 시간이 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정에 대해서 맞춰야 되고, 오늘 좀 세력들이 확실하게 좀 올릴 수 있는 날이었거든요. 올릴 수 있는 날이었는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고, 과연 21일부터 24, 25, 26, 27 다음 주까지 이제는 매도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돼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할 지연정 매도할 생각은 해야 됩니다. 매도할 생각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야 된다는 점. 자, 특히 디앤디파마텍은 제가 뭐 지금 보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 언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좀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가격적으로 말씀을 드렸냐, 10월 27일 그 전부터 했어요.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라는 거는 그 전에도 제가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7일 날도 브리핑을 해드린다라는 개념이죠. 그리고 가격에 대한 부분들과 이런 정확한 정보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10월 27일이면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캔들. 요 캔들에서 제가 정확하게 정보를 토대로 자, 분석을 했을 거 아니에요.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디앤디파마텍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실 수도 있고, 내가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 수도 있고, 제가 꾸준하게 영상 안에서 이 권리 공매도 방법부터 해서 오늘처럼 우리가 이제 며칠 안 남은 기간 매도의 관점으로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진짜 모르겠다, 궁금하다, 뭐 직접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주주소통방 안에서는 구독자님들에게 필요한 정확한 정보들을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자, 꾸준하게 교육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통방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주주님들에게 필요한 이런 가격적인 부분들과 필요한 자료를 실시간적으로 말씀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상담도 함께 가능하신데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자, 첫 번째 방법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은 자, 이런 방법이 나옵니다. 자, 이 방법으로 D&D, D&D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이러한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정확한 종목에 대한 정보 그리고 브리핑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참여하셔서 도움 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가 심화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죠. 어떻게요? 자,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방법들을 전수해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현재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추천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 한 종목 추천을 드려요. 당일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러면 제가 참여 방법부터 해서 어떻게 종목 선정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9일 날 같은 경우는 제가 SPG에 대한 종목 말씀을 드렸죠. 자, SPG는 현재 LG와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 협력 소식과 함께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SPG. 자, SPG 같은 경우는 제가 이날 11월 19일 정확히 일치하죠. 추천드리면서 금일 또한 자, 17% 넘는 상승이 나와줬다. 그래서 저점 대비 고점까지 우리가 상승폭을 이렇게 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자, 이처럼 42.12%라는 퍼센테이지가 좀 나오는 부분. 자, 한 종목만 좀 더 보고 갈게요. 자, 한 종목 더 보시면은 11월 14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NK 추천드렸습니다. NK 같은 경우는 현재 핵 잠수함 건조 승인 관련주로서 당일 상한가를 갔어요. NK. 자, NK 보시면은 이처럼 지속적으로 N자 패턴을 그려주고 있죠. 저점을 이었을 때 정확한 타점에서 상승이 나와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처럼 당일 상한가 올려주는 모습들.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에 대한 기술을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2025년 하반기 이제 산타랠리 남았어요. 산타랠리에 여러분들도 함께 상승할 종목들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 추가적으로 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재료에 대한 부분들은 좀 깔려 있어요. 어쨌든 오늘 상승이 나와주지 못한 거는 굉장히 좀 아쉬운데, 자, 최근에 전고점, 자, 이 전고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무상증자 일정에 맞춰서 분명히 좀 저는 한번 슈팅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슈팅이 나오지 않다손 치더라도 자, 신주 물량이 상장하고 나서는 주가가 강력한 상승을 좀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지금은 뭐죠? 이 한 주에 대한 구주에 대해서 고가, 고점에서 매도 전략을 좀 펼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신주 물량이 풀렸을 때, 신주 물량이 풀렸을 때가 아니라 이 구주 있죠. 구주. 이 권리가가 현재 74,700원이거든요. 여기 종가, 요 날이 종가예요. 이 종가 대비 이 고점까지의 수익률이 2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도 강력한 장대 양봉이 한 번쯤 뽑아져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좀 매도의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계속 좀 체크를 하면서 영상 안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물론 최악의 상황은 장대 양봉 한번 뽑아버리고 윗꼬리 남기고 그냥 눌리고 그냥 이렇게 하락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최악의 상황. 왜냐? 이 고점을 우리가 모른다는 거. 그래서 보수적으로 우리가 어쨌든 간에 11만원에서 13만원에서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자, 지금 현 가격 시점 대비 몇 퍼센트의 상승이 좀 나와야 되냐. 제가 지금 가격이 얼마죠? 88700이고, 자, 1차 목표가가 11만원이죠. 11만원일 때, 자, 지금부터 만약에 강력한 상승을 뽑아낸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한 24% 가까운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0만원 구간에서도 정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10만원 구간. 근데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적으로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쭉 뽑아서 올려주잖아요. 그러니까 분봉으로 좀 봤을 때, 장대 양봉이 자, 쭉 뽑아줘 올려줄 때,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장대 양봉이 쭉 뽑아줘 올려주는데 이렇게 눌려버린 문제입니다. 눌려버리면. 그러니까 내가 목표가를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만원이라고 칠게요. 10만원. 여기가 11만원. 자, 10만원 왔어. 올라갈 때 매도하지 마시고 눌려줄 때 매도하면 됩니다. 올라가면은 그 다음 목표가인 11만원까지는 보는 거예요. 11만원까지는. 자, 11만원 왔어. 그 다음 목표가 얼마? 12, 13 이렇게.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과연 눌려줬을 때 얼마까지 내가 홀딩할 수 있느냐는, 자, 첫 번째 목표가인 10만원을 훼손하지 않으면은 홀딩입니다. 11만원 도달했어. 오케이, 좋아. 그럼 11만원 뚫어줬어. 그럼 12만원이라는 목표가가 생기잖아요. 12만원이라는. 그럼 11만원만 훼손하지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주식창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꾸준하게 주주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으로 좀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이런 공유 내용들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디앤디파마텍이 충분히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댓글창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지금 디앤디파마텍이 하락이 나온다 손 치더라도 우리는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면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만큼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이런 파이팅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파이팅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